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테이지 타워를 해볼 겁니다. 예, 스테이지 타워. 가자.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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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만 갈 수 있나? 체크 포인트가 있네. 역시 이건 너무 쉬워. 이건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였어. 이거 가짜고, 이거 가짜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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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회원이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체크포인트. 어? 저장 안 됐나? 안 돼. <laughs> 이거 이상해. 내가 열심히 깼는데. 아! 이제, 갑자기 왜 이러지? 이상하다. 아, 이게 저장이구나. 19, 회오리. 회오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저장 완료. 이건 또 똑같습니다. 점프하는 거랑. 체크포인트하고, 아, 이게 점프하는 거구나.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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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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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아함, 이런 게 있지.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 체크포인트. 이렇게 하니까 재미있긴 하네요. 그리고 전 스킨 바꿨습니다. 뭔가 좀 더 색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네요. 제 캐릭터가. 가자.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테이지 타워. 좀 꽤 쉬운데? 인기 많은 이유가 있었어. 아니고. 아! 아이. 하함. 난 역시 똑똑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줍니다.
오, 죽을 뻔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하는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넷. 잘 만들었다, 다. 하나, 아! 깨비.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꼭 이기겠다. 이렇게 몸도 볼 수 있구나. 가야 돼, 가야 돼, 꼭 가야 돼. 이제 체감 포인트 됐고. 오케이. 제작자가 누구지? 아, 모르고 못 봤네. <laughs> 우선 이걸 깨봐야 돼. 이거 어려운데. 오케이. 이거 미끄럽잖아. <laughs> 아, 위쪽에 가면 미끄러운 구간이 있어요. 오케이. 여기 미끄럽다. 오케이. 아파, 아파. 체크 포인트. 얼마나 많은 거야. 아직 반도 못 갔나? 반은 간 것 같은데. 오케이. 책도 체크 포인트. 하나, 둘, 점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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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때는 하나, 하하하하. 여기 체크 포인트가 있어서 더 편리하다. 아! 하하, 괜찮아. 실패할 수도 있지. 아, 회오리야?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엄마 혼자 갔다 올까?
이렇게. 엄마 저 방송 찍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아쉽네요. 아! 자.
하나, 아니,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이렇게. 오케이, 어? 아, 이제, 아! 아까 지옥을 본 것 같아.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또 깨야 돼. 여기 구멍이 뚫려 있었어. 흑! 아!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네요. 여기 하필 이게 또! 오케이. 이렇게 해줍니다. 체크포인트 또 해주고. 너무 쉽네요. 음? 뭐야, 오케이. 이거에 또 속을 줄 알고? 아, 오케이. 체크포인트. 무서워. 아, 이렇게 숨는 거야. 오케이. 아, 이거. 점프, 점프, 점프. 아, 체력, 튕겼어! 떨어질 때는 체력 있나? 오케이. 2차, 이건 잘 알겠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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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이런 식으로. 16단계. 16단계는 꽤 쉽네요. 오케이. 오오오오. 실패할 뻔했습니다. 제가, 아! 이걸 실패하네. 2차. 하나, 둘, 아! 이제 됐다. 이제 초집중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진짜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오케이. 떨어지지 않.
아, 그거 잘못 본 거예요. 아유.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무서워. 톡. 오케이. 체크포인트. <laughs> 379. 와, 대박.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오케이. 이상해. 이상해. 이거 뭐야. 오케이. 성공. 부비부비 하면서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어! 하나, 둘, 셋. 오, 진짜 아파. 아프면 재설정하면 되니까 뭐. 그럼 아프면 재설정하면 됩니다. 오케이. 부비부. 회오리의 비법은 몸을 부비부비하면 돼요. 지난 아, 아까 지옥을 봤네요. 여기 맞나? 맞는 것? 회오리의 비법은 몸을 부비부비하면 됩니다. 벽돌이 두꺼워져서 자꾸만 떨어지네요. 체력 꽉 차는데? 아! 저는 집중하느라 말이 안 나오네요. 너무 두꺼워요.
우와. 승호님이 옆에서 저 놀리고 있네요. 아니고 여기에서 아니고 오케이. 와, 드디어 통과. <gasps> 와, 죽을 뻔했다. 재설정해야지. 아, 체력 다 회복됐다. 한 번에 점프. 오, 오. 아까 이거 체력 안 다. 아, 너무 많이 꺾였다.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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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laughs> 왜 이렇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아, 슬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